신사일에 태어난 사람들 여기 다 모여보세요. 오늘은 신사일에 태어난 사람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육십갑자 중 외모가 아주 좋은 사람들이 신사일주예요. 남녀 공이 다 똑같이 잘생기고 예뻐요. 그러면 이 예쁜 사람들, 잘생긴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싶은 모든 사람들도 다 모여보세요. 신금이 사화를 품고 있죠. 사화는 태양이라고들 하는데 우리가 육십갑자, 12간지로 보면 이 사화는 뱀이에요, 뱀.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주가 어렵다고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목화토금수 오행, 그 다음에 정관 10개, 지지 12개의 어떤 이 관계들을 잘 이해를 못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시거든요. 신사, 사화가 지지에 깔려 있어요. 이 사화는 뱀이란 말이죠. 뱀이 신금을 칭칭 감고 있다라고 상상들을 한번 해보십시다. 답답하시죠? 그러니 신사일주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고 리더십이 강하지만 답답한 면이 있어요. 물론 신사일주 자신들이 가장 답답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외모가 주는 어떤 경쟁력이 아주 크잖아요. 근데 외모가 잘생기고 예쁠수록 여러분들 어떠세요? 시기 질투, 음해가 가득하죠. 왜 그런지 또 한번 살펴보죠. 사화 안에 있는 경금이 겁재로 작용을 하죠. 그러니 이 신사일주들은 항상 어디를 가나 시기 질투를 당하고 음해를 당하기 일수인 거예요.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무리지어서 어우러져서 살아야 하는데 시기 질투를 많이 당하고 음해를 당하면 참 곤란한 일이 많아요. 특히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는 신사일주들이 시기 질투나 음해로 고립이 되게 되면 섣부른 결혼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특히 병화는 신금이랑 합이 되죠. 병화일주인 남자를 만나면 그 합하려고 하는 성향 때문에 신중한 결혼 선택을 하기보다는 자신이 처해져 있는 그 상황에 맞춰서 결혼이라는 어떤 선택을 하여 인생이 고난에 처해지는 상황도 왕왕 있게 되어지는 거 명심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 신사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사회와 어우러져서 좀 더 적극적인 그런 사회 활동을 하려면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뒤통수를 많이 맞는 사람들이에요. 신금 사화가 붙여져서 신사일주들은 뒤통수를 아주 많이 맞는 사람들인데 진실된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진심과 진심이 통해야지 반드시 어떤 결과를 이룰 수가 있거든요. 내 배우자, 내 아랫사람, 내 곁에 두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나를 대해주는 사람을 만나야지만이 어떤 일을 할 때 성과가 있고 사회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려면 이 신사일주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베풀어야 돼요. 많이 베풀고 많이 챙겨주고 또 신사일주 자신들이 상대방에게 진심을 다 해야지만이 자기 곁에 진실된 사람을 둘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예쁜 신사일주들의 남녀를 내 배우자로 맞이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진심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에게 진심을 닿게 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아주 좋은 어떤 그런 극대화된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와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를 내 배우자로 둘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죠. 그러니 신사일에 태어난 사람들 또는 그 사람들을 흠모하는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한번 대해보세요. 그럼 아주 좋은 관계가 될 수 있겠죠.